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If You Touch Me, I Will Marry You라는 이제 받기만 하면 결혼을 해버리는 이제 영고백일 결혼 그런 게임입니다. 네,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잠시만. 인기도키, 로컬 아이돌, 커리어 3년차, 5명의 팬 보유, 51일 동안 일정이 없음. 휴. 어떻게 넘기는 거지? 왜 사람들은 나에게 관심이 없을까? 이유가 뭐야? 평범한 노래? 아, 이상한 이름? 링키? 링키였나? 이름이? 지친다. 매일 똑같은 상태, 똑같은 고민. 그럼 팬들한테 물어봐. 뭐야 이거? 누구세요? 이등신인데? 중국인인가? 안녕. 인기도끼? 이 이름이 특이할 만하네. 인기도끼대. 물음표? 어! 놀랄 필요 없어. 난 너의 소원을 들어줄 요정 진미. 너의 간절한 소원을 들었어. 너를 세상에서 가장 인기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줄게. 뭐? 대신 너를 만지는 건 무엇이든 반드시 너와 결혼하게 돼. 이 건물에서 무사히 나가기만 하면 돼. 파이팅! 아니, 씨발! 야, 이상한 걸 다 꾸네. 제약하겠다. 빨리 나가야 해. 잠시만. 이 command 뭔가 말고 본 것 같은데? 기분 탓인가? 오케이. 문 열어. F. 설마 문과 결혼했습니다. 이런 것. 안녕? 고양아? 안녕? 오지 마렴, 고양. 날 잘 있어. 어? 뭐지? 나 버그 걸린 것 같은데? 터치, 벽의 그림. 아, 씨발, 이거 뭐야? 아니, 뭐야, 이거? 아니, 사물과도 결혼하면, 아니, 사물과도 결혼하면 어떡해요? 고양아, 너한테 닿이면은 내가 furry가 되거든? 난 furry가 아니기 때문에 난 너와 결혼을 하지 않겠어. 나, 오우, 씨. 그치.
어, 나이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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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어, 씨, 어, 어, 어. 오, 마르세유 유턴 나이스. 어딘데? 어딘데? 아이, 씨발. 아이, 펄이 돼버렸다. 이쪽으로 가야 되나? 왔네. 하지만 내 열쇠가 있는데 아닐까? 아, 마르세유 유턴? 나이스. 따돌렸어요. 아니, 씨발, 안 보여주면 어떡해요? 아니, 화면을 안 보여줬잖아요. 이거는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여기로 가. 뭔데? 뭔데? 왜 아무것도 안 해주는데? 어. 씻어. 어, 잠시만. 어, 아무것도 안 났어. 아, 씨발, 깜짝이야. 아, 개 깜짝 놀랐다. 어, 잠시만, 이러면은? 어, 어. 어, 씨발, 벗고 있는 줄 알았네, 순간. 문 열고? 문 열고? 어, 꼈어요. 여기 뭐 없어? 아씨. 여기! 어, 됐다. 야, 안에 뭐 있어? 이거 뭐야, 이거? 아. 어? <laughs> 아니, 잠시만요. 뭔가 이상한 걸 본 것 같은데? 여기 세이브 됐겠지? 아, 잠시만, 뭐가 보이는데, 계속? 아, 뛸 때마다, 뭔가 보인다. 어떡하냐. 아, 뛸 때마다 뭐가 보인다. 이거 어떡하냐. 아, 씨발, 뛸 수가 없다, 이거. 아, 뛸 때마다 뭐가 보인다. 왜 이렇게 줄였냐, 교복을. 나 근데 궁금한데, 러버덕이랑 결혼하는 것도 궁금한데? 자꾸? 빨리 씻어, 빨리 씻어. 야, 거미 쫓아온다고 빨리 씻어야 돼, 이거. 어? 어?
어? 뭐죠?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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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깼다, 깼다. 어? 안녕, 인기동키 누나. 아, 잠시만. 술래잡기 할래? 아, 잠시만. 넌 안 돼. 넌 안 돼. 넌 안 돼, 미친놈아. 넌 안 돼. 넌 안 돼, 미친놈아. 너한테 잡히면 난 끝장난다고, 미친놈아. 미친놈아, 너한테 잡히면 안 된다고. 아, 좆됐다. 제발 곰이 와야 돼. 곰이 와야 돼. 곰이 와야 돼. 곰이 와야 돼. 안 돼. 어, 나이스. 아니, 씨발, 뭐야, 얘 곰. 뭐, 네가 술래야. 내가 술래 할래. 됐어. 나가, 나가, 나가. 어, 얘 유턴하네. 어디야, 어디야? 여기야, 여기야? 나가, 나가. 됐어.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집이 이상해. 도대체 이게 다 뭐야? 와, 잘했어. 진이? 꿈이 아니었어. 이거 다 뭐야? 이 진이 아니야. 진미야. 진미채. <laughs> 진이가 아니고. 예, 저 문 밖으로 나가기만 하면 돼. 화이팅! 아, 씨. 오, 좀 집 잘 사는데? 야, 궁전이야, 궁전. 아이, 개새. 야, 어디가? 내 말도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어? 어? 인키동키 누나, 이거 봐봐. 저리가, 이건 나. 돈 그대로 잡고 있어. <laughs> 뭐 얘한테 가야 돼? 아닌데? 너 잘못 왔나봐. 가, 가, 가. 어, 아, 이게 맞네. 아, 처음이 맞았구나. 뭐야, 진. 지금 장난해? 장난 아니야. 근데 진은 누구야? 여기서 나가기만 하면 돼. 난 널 도와주고 있는 거야. 아니, give and take인데, 테이크가 너무나도 크잖아요. 사실 난, 그러니까 널 건드리면 어떻게 되는지 봐야겠다. 너 멈춰! 난 너랑 결혼을 성사할 거야. 이 결혼 고백을 할 거야, 너한테. 내가 원하는 것. 내가 원하는 건 세상에서 가장 인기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야.
그러니까 인기가 있는 거야. 알겠어. 네가 그렇게 힘들어할 줄 몰랐어. 이 건물에서 나가게 해줄게. 아니 잠시만요. 저 터치하고 싶은데. 아 씨발 진짜 확대를 하지 마세요. 춤추는 거야? 떨어지고 있는 거야? 훌레 훌레 훌루 훌루 훌레 훌레. 뭐야 이거? 전 세계로 다 녹화되고 있어? 생방송이었어? 와, 생방송 와, 이게 네 뮤직비디오야?
어?
가사 저거 맞아?
어?
안무도?
어?
왜 인기가 없는지 모르겠어? <laughs> 알 것 같은데? 알 것 같은데? 모르는 게 이상한 것 같은데? 이만 갈게. 아참, 이제 무엇이든 날 만지면 그것이 너와 몸, 어? 뭐? 하지만 이제 넌 세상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많은 사람이야. 인기도끼 씨 잘 지냈었. 아, 그래! <laughs> 아니, 씨. 아, 미친다. 지금 이 사람의 몸이 내 몸이랑 바뀐 거야, 진짜로? 아니, 말도 안 돼. 먼저 내 몸을 찾으러 가자. 아, 왜 이 사람 좋아? 쟤네들 건드려야 되나? 저 여자애들? 안녕, 난 피닉스 렌이야. 나랑 터치터치를 하지 않을래? 안녕, 난 피닉스 렌이라고 해. 나랑 터치터치하자. 누구랑 바뀐 거지? 나 누구랑 터치터치 했냐? 아, 얘야? 아니, 버그 걸린 것 같은데? 버그 걸린 것 같은데? 잠시만. 아, 됐다. 난 up을 찍을 거야. 떠있다. 뭐, 그래서. 하! 내가 그럴 줄 알았다, 이 녀석아. 아, 에. 뭐야? 아니, 뭐야? 아, 여기까지 가야 돼? 그냥 한쪽만 쭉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? Y로 눌러. 여기서 B를 눌러. 여기서 B를 눌러. 된 거 아니야?
어? Y를 눌러. B를 눌러. A를 눌러. 아, 한 번 더 옆으로 가야 돼. 야, 여긴 왜 가는 거야? 크레인을 왜 움직여? 또 A, B, X, Y 쓰랬겠지. 이게 어떻게 해서 작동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시도는 해보자. A, B, X, Y 있을 것 같은데? 아니네. W, A, S, D, Q 1억. 잠시만. 빠라바라바라바라바. 믿을 수 없어. 앤디 곧 갈게요. 난 이제 앤디를 차지할 거야. 존내 뛰어. 슈퍼스타 앤디와 나는 곧 촬영을 앞두고 있어. 하지만 난 슈퍼스타 앤디가 되어서 슈퍼스타로 살 거야. 내 몸에 앤디를 만날 확률이 높다. 아, 잠시만. 아, 조나야. 아, 조나야. 아, 조나야. 조나야, 너 그럴래? 위험해요. 아, 나이스. 제발 너 걸려들었구만, 나이스. 역시 조나, 대조나 믿고 있었다고. 대조나, 또 바뀌었다. 대조나 믿고 있었다. 파트 1 끝. 어, 레전드네. 재밌었습니다. 자, 피닉스 렌의 이야기. 자, 두 번째 편이었고요. 네, 재밌었습니다. 아, 재밌었습니다.